네팔과 한국에 있는 어려운 형편에 네팔인을 돕기 위한 모금 공연이 열렸습니다. 행사에 참석한 노동자들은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잠시나마 잊을 수 있었습니다. 공연장을 꽉 채운 1,500명의 관객이 가수의 동작 하나하나에 열광합니다. 네팔 전통 민요를 들으며 어깨도 들썩입니다. 이어서 관객들을 유혹하는 춤사위가 펼쳐집니다. 2일부터 4일 KBS 88 체육관에서 썰정과 컬처 프로그램 2011이 열렸습니다. 행사는 네팔 공동체 맥디 넘중, 키랏 약툼충롱이 공동 주최했습니다. 네팔 인기 연예인의 열정적인 무대에 관객들은 환호로 답합니다. 신나는 음악에 맞춰 친구들과 원을 그리며 춤을 춥니다. 뭐, 가족들은 저희 같이 있어요? 아니요. 오늘 서인데 가족들 겠죠 근데 어때요? 가족들 못보지친구들이고 가수 비마구마리 누라 씨는 젊은이들에게 당부의 말을 건넸습니다. 안주판타 씨는 공연에 오지 못한 이들을 위해서 네팔 전통 가요를 불러줬습니다. मेरो नेपालको युवा दाजुभाइहरू दिदीबहिनीहरू परदेशमा आएर कमाउन बस्नुभएको छ कमाउने मात्रै होइन आफ्नो देशमा एकपल्ट फर्किदिनुहोस् आफ्नो जन्मदिनी आमालाई सम्झिदिनुहोस् भन्न चाहन्छु 행사 를 통해 모인 기부 금은 네팔 의 어려운 이웃 과한 국의 네팔 공동체 에 전달 될 예정 입니다.